조상이 도와주는 거를 자기네들이 본인들이 잘 알지를 못하니 뭐가 잘 되면 내 탓, 안 되면 조상 탓. 너가 예를 들어 사고를 당할 뻔했어요, 누군가가. 그럼 조상님이 막아주면 그 사고가 안 일어나잖아. 그 본인은 모르고 지나가는 거지. 이만한 병이 걸릴 만한 거를 요만하게 걸리게 도와주셨는데 본인이 알 방도가 있나요?
어,
그거는 알 수가 없잖아. 대신에 그런 건 있죠. 우리가 좀 느끼기에 도와준다고 느끼는 거는. 안녕하세요, 영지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선생님 이번에는 조상이 도와주는 자손도 분명히 있잖아요.
네.
왜 안 도와줘 이것보다는 도와주는 자손의 특징은 뭘까요, 선생님?
네. 조상이 도와주는 자손의 특징은 일단은 첫 번째는 이 집안 자체에서 좀 많이 빌었던 집안들, 예를 들어서 제사도 되게 잘 지내고 때때로 뭐 조상들 이렇게 대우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했던 집안 자손들은 조상 덕을 조금 많이 봐요.
음,
그래서 이렇게 왜 우리가 빌던 공은 3대는 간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 빌었던 대수가 한 3대 정도 있으신 분들, 자손들까지는 조금 덕을 많이 보시고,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조상 대우도 많이 하고 살고 이러는데 왜 나는 안 풀릴까? 밑에 자손들이 다 풀릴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조금 잘 빌고 사시는 게 좋고요. 뭐 신가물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은 그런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지만 반대로 도와주는 기운도 많이 받아요.
음,
그래서 뭐 위험이 있으면 미리 이렇게 꿈으로 예지를 해준다거나 알려준다거나 이러면 다 예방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알려줘서 도와주는 경우, 도움을 받는 경우, 자손들이 그런 경우도 있고, 또 이제 한 가지 조금 약간 특이한 경우는 보통 이 좀 애기들 있잖아요.
네.
애기들 같은 경우에 그 애기들 중에서 특히나 이렇게 가물이 조금 있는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조상을 잘 닦으면 닦을수록 그 덕을 조금 많이 봐요, 애기들이.
어,
그래서 이제 저희가 열심히 애기들도 많이 빌어주잖아요. 그래서 조상이 돕고 신이 돕고 이런 애기들은 위험이 있어도 이렇게 되게 잘 피해가기도 하고, 이만큼 다칠 거 요만큼 다치기도 하고, 이렇게 적을 조금 많이 보는 경우들이 은근히 있어요.
어, 어떻게 날 도와주길래 막 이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못 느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
근데 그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가 예를 들어 사고를 당할 뻔했어요, 누군가가. 그럼 조상님이 막아주면 그 사고가 안 일어나잖아. 그 본인은 모르고 지나가는 거지. 이만한 병이 걸릴 만한 거를 요만하게 걸리게 도와주셨는데 본인이 알 방도가 있나요?
어,
그거는 알 수가 없잖아. 대신에 그런 건 있죠. 우리가 좀 느끼기에 도와준다고 느끼는 거는 차가 거의 폐차될 정도로 사고가 났는데 멀쩡하게 살아났어.
아,
아무 그런 거 없이. 그거 조상이 도왔다 그러는 거고, 한번 제가 점사를 봤을 때 그런 적이 있었어요. 그분의 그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 들어오셨는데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. 할머니가 근데 우리 저기 손님분 두 번의 목숨을 살려줬다는데 이게 무슨 소리예요? 이랬거든요. 근데 제가 진짜 큰 사고가 딱 두 번 났는데요. 진짜 차는 예를 들어서 거의 폐차될 수준이었는데 목숨은 건졌어요.
어,
이런 경우. 그리고 한 번은 계단에서 굴러 떨어졌는데 그냥 손가락 하나만 살짝 부러진 정도? 이런 걸 두 번을 겪었대요. 되게 높은 데서 떨어졌대요, 그때도.
음,
그래서 두 번 정도 죽을 뻔한 거를 딱 두 번이래요. 그거를 이제 살았는데 그때도 딱 느껴진 게 그냥 그런 거라고 할머니가 날 도와주는 본인도 생각을 했대요. 그냥 그렇게.
어,
근데 제가 그렇게 말하니까 막 슬프신지 약간 우시고, 아, 오늘 뭐 할머니 납골당에 가봐야 되겠어요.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아, 진짜 조상이 돕는 자손이 있구나 하는 거를 저희도 점사를 보면서도 가끔 느낄 때가 있어요.
음, 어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이거에서 이제 바꿔야 되나? 이렇게로 바꿀까요? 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조상이 도와주는 거를 자기네들이 본인들이 잘 알지를 못하니 뭐가 잘 되면 내 탓, 안 되면 조상 탓. 그렇게 하나. 그리고 그 안 될 만한 걸 조상들이 예를 들어서 이만큼 안 될 만한 거를 요만큼만 안 되게 해준 건데도 그렇게 탓을 하고, 그 탓을 할 시간에 집에서 제사 열심히 지내시고, 여유가 안 되는 분들은 당연히 하실 수 없겠지만 내가 좀 여유가 된다고 하는 분들은 한 번씩 이렇게 조상들 좀 풀어드리고 하는 거는 절대 뭐 나쁠 건 없다고 봐요. 해서 나쁠 건 없다.
아, 선생님, 갑자기 궁금한 게 방금 납골당 얘기하셨잖아요.
네.
납골당 가면 좀 덕 좀 보나요?
납골당이든 묘지가 됐던지 간에 내가 내 조상들 이렇게 한 번씩 기리는 마음으로 가서 좋게 하고 보면은 덕을 보는 경우들이 당연히 있고요. 근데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은 뭐 상문 꼈다거나 내가 좀 수가 안 좋다거나 이런 분들은 묘지나 납골당 가시는 걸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, 묘지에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지만 다른 영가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한 번은 저희 집에 오셨던 손님이 뭐 때문에 오셨냐면은 어머니 그 묘지를 갔다가 왔대요. 근데 오는 길에 사고가 난 거예요. 차 사고가. 그게 좀 자기는 찝찝한 거야, 본인은. 그래서 오셨는데 그걸 처음에 그분이 얘기를 안 하셨어요. 아무 말도. 그래서 제가 근데 혹시 어디 풀? 왜 자꾸 어디 풀에 가서 부정을 타왔다고 그러지? 어디 풀밭에 가셨다가 부정을 타왔대요, 할머니가. 그리고 그것 때문에 무슨 일이 나지 않았어요? 어디 다쳤을 것 같은데? 라고 했더니 그 얘기를 안 그래도 묘지에 갔다가 오는 길에 사고가 나서 그것 때문에 찝찝해서 왔다고, 뭔 부정 탄 게 아닌가. 그리고 그날부터 본인의 아버지도 좀 몸이 아프셨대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신 분? 그런 건 있었어요.
조심해야겠네요.
네, 조심하셔야 돼요.